만든 건 아니었고, 예, 공산품을 구입해서 예, 저희 스태프들한테 나눠주셨는데 아직까지 그 덕분에 당 충전한 게 기억이 납니다.
아니죠. 네네. 네. 아, 그래요? 아, 오늘도 가지고 다음에 제가 올 때, 네.
네네네. 아닙니다. 저희가 드려야죠. 예, 이렇게 와주신 것만 해도 다행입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
저야 감사하죠.
예.
이렇게 훈훈한 방송.
아, 예. 제가 강령 운이기 때문에 훈훈한 방송입니다.
아, 훈훈한 방송이요?
예.
아, <laughs> 그렇구나.
<laughs>
아유.
자, 우리 이랑 씨가, 우리 또 부산 영남 팬 여러분들 위해서 봄이잖아요.
네네. 네네.
벌써 덥습니다.
그쵸.
예, 잘 지내시냐고 안부 한번 좀 전해주세요. 인사 한번.
아이, 이렇게 또 강영훈의 딱 좋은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들, 또 이렇게 날씨가 풀렸잖아요.
예. 예, 예.
근데도 아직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더라고요.
아, 좀 그렇죠. 네네네.
네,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요.
네.
항상 또 이렇게 해피한, 행복한 이렇게 나날을 보내시고 계시리라 믿으면서 또 오늘 하루도 즐겁게 저 이랑이와 함께 보내면.
네네.
<laughs>
아, 근데 고향이 어디예요?
저는 경상북도 김천.
네. 그러니까 이게 억양이 좀 독특했어요.
아, 그래요?
억양이.
아, 지금 최대한 삶아 쓰려고 노력하니까 뭔가 답답해요, 말하는 게.
네. 아, 시원하게 말하세요. 괜찮아요.
아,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은 또 <laughs> 청취자 여러분들이 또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유, 자연스러운 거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니까.
아, 그러세요?
네, 네.
아, 그러면 최대한 네, 자연스럽게.
네. 고향 발음 살려서, 고향 억양 살려서. 우리 또 그 부산 경남의 김천 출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
그러면 또 생각나게끔 또 이렇게 써볼까요? 아, 또 이게 또 어중간하게 안 될 것 같은데.
아, 아니 사투리 쓰니까 예쁘네, 확실히.
아, 감사합니다.
예. 그 표준어를 쓰니까 약간 서울 사투리 같은 느낌.
네. 아, 맞아요.
예.
근데 그런 말 진짜 많이 들어요.
예, 서울 사투리. 저 1등 했어요? 이게 아니라 저 1등 했어요. 막 하는 그게 서울 사투리.
맞아요, 맞아요.
예, 예, 이런 느낌.
맞아요.
아, 둘 다 괜찮은데 뭐 부산 내려왔으니까 경상도 사투리 쓰셔도 괜찮습니다.
아, 아니요, 아니. 네.
예, 마음껏 그냥 토크해주고 가시면 됩니다. 요즘에 그 봄철에 행사철인데 어떻습니까?
네. 아무래도 꽃이 많이 폈잖아요.
네네네.
그래가지고 꽃 행사를 조금 갔었어요.
어떤 꽃?
벚꽃, 일단은 벚꽃으로, 네, 벚꽃으로 스타트를 끊어가지고, 또 제 노래가 또 꽃반지잖아요.
벚꽃 행사. 그렇죠. 네. 네네. 그렇죠.
그래가지고 또 꽃반지를 끼고 또 <laughs> 벚꽃 축제를 가니까 또 좋아하시더라고요.
예, 예. 아, 아하. 네. 코디분들이 어떻게 저 꽃반지를 만들어줍니까, 그러면?
아, 저희 대표님께서 <laughs> 직접, 네, 네, 해주셔가지고.
네네. 아, 핸드메이드. 투박한 아재의 손으로 꽃반지를.
네네. 아, 근데 정말 이쁘거든요.
네. 아.
근데 이제 핸드메이드다 보니까 빨리 떨어지더라고요.
네. 아.
<laughs> 한 두세 번 하니까, 예, 떨어졌어요.
네. 뭐 본드라든지 이런 화학적인 물질을 좀 붙여야 되는데.
네, 그니까요. 좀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까 너무 자연스러웠나 봐요.
네네.
금방 떨어지더라고요.
꽃반지를 부르는 설이랑 씨가 꽃반지를 끼고 벚꽃 축제에 갔었고, 또 어떤 꽃 축제?
네.
어떤 꽃?
아, 지금 계속 벚꽃으로, 예, 달리고 있습니다.
벚꽃이요. 벚꽃 진짜 오래됐으니까.
네.
아, 위쪽은 그래 조금 늦게 지면서 나중에 진달래.
위쪽은 아직, 네. 아직 있어요. 진달래요?
진달래도 뭐 많이.
좀 있으면 뭐 장미 시즌이나 뭐 이렇게 올 것 같은데.
넘어가면 수국까지. 수국으로 꽃반지 하면 괜찮겠네요.
수국으로요?
예, 예.
한번 해보겠습니다.
굉장히 크잖아요.
<laughs> 얼굴 다 가릴 만큼 크게 했으면 좋겠는데. 네.
잘못하면 손목 터널 증후군이 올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꽃반지 수국으로 해서.
<laughs> 네네.
예. 아무튼 꽃반지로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소리였습니다.
네네, 그렇습니다.
노래를 듣고 올까요, 그러면?
네네.
꽃반지?
네.
좋습니다.